안녕하세요. 오늘은 챗GPT의 수업 활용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챗GPT가 다양한 곳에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학교에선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요? 교수자의 입장에서 챗GPT를 활용하여 어떻게 수업을 구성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챗GPT를 수업에서 활용하는 것이 좋은지, 어떤 관점으로 GPT 사용을 바라보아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GPT를 활용한 수업 방법과 예시를 살펴보고 어떻게 수업을 구성할 수 있을지, 활용할 때 유의사항은 무엇인지 함께 보겠습니다. GPT를 수업에서 활용하는 것에 여러분은 찬성하시나요? 디지털 리터러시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챗GPT는 무엇일까요? GPT는 Generative Pre-trained Transformer의 약자로 어떤 텍스트가 주어졌을 때 다음 텍스트가 무엇인지 예측하여 글을 만드는 모델을 의미합니다. Generative는 문자열, 그림, 음악, 음성 등을 생성한다는 의미입니다. Pre-trained는 사전학습으로 미리 학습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Transformer는 문장 속 단어와 같은 순차 데이터 내의 관계를 추적하여 맥락과 의미를 학습하는 신경망입니다. 따라서 GPT는 미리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를 토대로 관계를 파악하여 문자, 그림, 음악 등을 생성하는 신경망을 말합니다. GPT는 많은 양의 정보를 기반으로 생성됩니다. 그러면서 디지털 리터러시의 개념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디지털 기술과 미디어를 활용하여 디지털 데이터, 정보, 콘텐츠를 탐색, 소비, 분석, 활용, 관리, 생산하고 건강한 디지털 시민으로서 지혜롭게 소통하고 관계를 맺으며 개인과 사회의 발전을 균형 있게 도모하는 역량을 말합니다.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사용자는 디지털 환경에서 정보를 탐색하고 평가하는 능력을 향상시켜야 합니다. 특히 지금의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는 태어났을 때부터 콘텐츠에 노출되어 있으므로 제한하는 것보다는 앞으로 활용될 기술에 대해 바르게 활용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GPT를 활용하여 많은 정보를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기술을 사용하는 것을 넘어 생산자로서 활용하고 미디어를 공유하는 것, 판단하는 것까지 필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이를 prosumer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지금의 세대는 디지털 네이티브로서 디지털 도구와 콘텐츠를 소비할 뿐만 아니라 생성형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디지털 콘텐츠를 자유롭게 제작을 합니다. 이들은 GPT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에 태어났을 때부터 노출되어 있어 자연스럽게 소비자이자 생산자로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바른 정보를 습득할 수 있어야 인공지능을 바르게 학습시키고 또 새로운 정보를 생성할 수 있는데요. 미디어를 바르게 활용하는 방법을 가르치지 않으면 잘못된 미디어에 노출되었을 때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미국 18세 이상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여 가짜뉴스를 식별할 수 있는 능력을 알아본 설문조사인데요. 18세부터 29세의 사람들이 가짜뉴스를 보게 되면 상위 11% 정도가 가짜뉴스를 식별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18세부터 29세까지의 10점 미만의 점수를 받은 비중이 35%로 생각보다 많은 청소년, 청년들이 뉴스를 구별하는 것에 어려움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10대 청소년들이 사용하는 온라인 플랫폼을 살펴보겠습니다. 1분기에는 SNS가 많았는데 2분기의 경우 동영상, SNS, 언론사 순으로 뉴스를 이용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으로는 10대의 동영상 플랫폼, SNS 플랫폼 활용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음을 볼 수 있고요. 유튜브, 개인 방송, 소셜미디어 순으로 가짜뉴스 접촉 경로가 높으며 특히 10대의 경우 플랫폼으로 인해 취약함이 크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ChatGPT를 비롯한 생성형 AI가 악용될 경우 허위 정보가 무분별하게 퍼져나갈 수 있음에 따라 디지털 리터러시의 중요성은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그러면 GPT의 사용을 막아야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인 학생들은 GPT를 활용하여 과제를 베끼는 등 교사보다 먼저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학교에서 금지한다고 하여도 개인 스마트 기기를 통해 접근이 가능하므로 GPT 사용 금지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 뉴욕타임즈의 기사에 따르면 GPT의 사용을 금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가르쳐야 한다는 기사가 등장하였습니다. 교사도 GPT를 사용할 줄 알고 학생들이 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GPT를 활용한 여러 가지 수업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GPT를 사용함에 있어 단순 지식을 물어보는 것보다는 자기 생각을 더해보는 방법을 중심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학생들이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GPT와 이야기를 하면서 내용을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예시에 보면 GPT를 잘 쓰는 방법을 가지고 책을 어떻게 쓸 수 있는지 GPT에게 물어봅니다. GPT는 꽤 구체적으로 내용을 이야기해 줍니다. 수업 자료에 맞는 여러 가지 질문을 준비하여 의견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GPT를 활용하여 퀴즈를 만들고 풀어볼 수 있습니다. GPT로 형성평가 등의 문제를 만들 수 있으며 학생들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GPT를 가지고 직접 퀴즈를 만들고 응답하는 방식으로 활용 가능합니다. 예시처럼 중학생이라는 대상을 구체적으로 주고 문제를 만들어 달라고 입력하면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내용에 대한 답변을 달라고 하면 각각의 필요한 답을 함께 작성해 줍니다. 세 번째는 에세이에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주제에 대해 에세이 또는 짧은 글에 대한 개요를 GPT로 요청하고 실제 글을 쓸 때 심화시켜서 내용을 완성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시로 풍부와 빈곤에 대한 글을 쓰고 싶은데 개요를 작성해달라고 요청하면 서론, 본론, 결론의 이야기를 써줍니다. 그러면 참고하여 학생들이 내용을 쓰되 자신의 생각을 추가로 쓸 수 있습니다. 에세이에서 글을 모두 쓰고 나면 구성을 어떻게 수정하면 좋을지 의견을 구할 수 있습니다. 어색한 표현이 있다면 제안해달라는 내용을 쓰면 자연스러운 표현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로 꼬리를 무는 질문을 해보는 것입니다. 주어진 질문에 대해 생성형 인공지능이 먼저 답변을 하고 나면 학생들이 GPT를 활용하여 계속 꼬리에 무는 질문을 해보고 평가해보고 의견을 구체화하는 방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시에선 영어의 문법과 회화 중 무엇을 먼저 공부해야 되는지 물어보았는데요. 그랬더니 GPT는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해 줍니다. GPT가 답한 여러 이야기 내용 중에서 학생들은 궁금한 내용에 대해 계속해서 질문을 물어가며 의견을 구하고 확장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자신의 관점을 넣어서 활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미 만들어진 답변에 자신의 관점을 넣어 무엇이 더 좋은 답이 될지 GPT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시에는 GPT에 대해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잘못 사용할 수 있다는 자신의 관점을 넣어 보았는데요. 이렇게 추가로 이유를 물어보며 더 좋은 답변을 GPT를 활용하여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실제 공식적인 자료와 비교해 보는 것입니다. 공적 자료 또는 교과서를 참고하여 자료와 챗GPT에서 제공한 것을 비교해 보는 것인데요.
교과서나 공신력 있는 자료를 함께 보고 비교해보며 학습 활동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데이터를 분석하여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공공데이터 포털, 열린 데이터 광장 등 국가에서 제공하는 데이터 중에서 신뢰할 만한 데이터를 활용하여 GPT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발견하고 내용을 분석해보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숫자, 데이터를 주고 이 데이터에서 어떤 내용을 도출할 수 있는지 찾아보고 개인이 생각한 내용과 비교해보는 등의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활동에서도 변화가 생기면 과제에서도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지식 위주의 내용을 질문하게 되면 단순하게 베껴올 수 있기 때문에 과제 방식 또한 지식을 찾아보는 과제에서 챗GPT를 참고하여 활용할 수 있는 것, GPT가 이야기하지 못하는 경험 중심으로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삶 또는 현재 사건에 대해 글을 써보는 것. GPT는 최근의 이야기를 담지 못하기 때문에 최근 발생한 사건에 대해 글을 써보는 것, 어떤 주제에 대해 개인의 의견을 물어보는 것, 챗GPT로 과제를 해본 후 자신의 언어로 재설명하는 것 등 새로운 형태의 과제도 고민을 해보게 될 것 같습니다. GPT를 수업 시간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수업 구성안의 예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보교과 수업에서는 GPT 자체를 먼저 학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GPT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GPT를 사용하기 위한 회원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전개 단계에서는 GPT 홈페이지를 탐색하며 GPT가 잘하는 것, 어려워하는 것 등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후 활동을 통해 주어진 질문에 GPT를 활용해보는 것, 활용하면서 발견한 GPT의 특징, 한계점을 작성해보는 것, 그리고 GPT를 어떻게 바르게 사용하면 좋을지 우리 반의 사용 설명서를 만드는 것 등 한 차시를 구성하여 이렇게 GPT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질문을 구성하여 학생들이 답변할 수 있도록 워크시트를 제작할 수 있고, 자유롭게 질문을 하고 GPT가 응답한 내용 중 기억에 남는 것을 뽑아 적어보며 학습 기록을 남길 수 있습니다. 또한 사용하면서 발견한 특징, 한계를 모듈별로 작성해보고 마지막으로 규칙을 모아보며 공유할 수 있습니다. GPT를 가지고 교과 수업할 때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다른 예시도 살펴보겠습니다. 중학교 국어 교과의 예시인데요. 교과에서 학습해야 할 내용을 광고라고 했을 때 도입부에서는 광고에 대한 내용을 설명하고 전개 부분에선 GPT를 활용하여 주제를 찾아보고 스토리보드 내용을 찾아보고 광고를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는 등으로 GPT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GPT를 사용한 부분을 기록하면 단순히 베끼는 것이 아니라 참고하는 용도로 GPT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업 활용 시 유의할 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오픈 AI의 홈페이지에 살펴보면 GPT를 교육자가 활용할 때 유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중 나이에 대한 부분은 중학교 이상의 학생들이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외에 GPT는 편향되어 있는가, 피드백은 어떻게 줄 수 있는가, GPT는 진실만을 말하는가 등 교육하기 전 한번 읽어봐야 될 사항에 대해서 정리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GPT의 교육적 활용에 대해 이야기를 한 포럼에서 GPT의 취약점에 대해 인지하고 있어야 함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같은 질문을 해도 매번 같은 응답 또는 다른 응답을 줄 수 있는 것, 답이 아닌 것을 자신 있게 이야기하며 착시 효과를 주는 hallucination, 근거가 없을 수 있는 것, 업그레이드 전에는 객관적 사실의 근거가 부족한 것, 한국어 버전에는 조금 취약한 것, 비교육적 언어가 나타날 수 있는 것 등 어려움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이런 부분을 참고하여 수업을 구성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징도 함께 소개하였는데요. 질문을 할 때는 구체적이고 상세하게 지시문을 제시해야 된다는 것, 질문에 원하는 아웃풋 형태나 화자인 어린아이, 초등학생, 중학생 등을 지정할 수 있는 것, 표 형식으로도 내용 전달이 가능하다는 것, 대화를 할 때 예시를 제공하면 GPT가 보다 정확한 답을 준다는 것, 부정적인 것보다 좋은 것을 제시하면 좋은 답변을 준다는 특징을 소개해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GPT를 수업 상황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여러 가지 방법을 살펴보고 유의사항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현장에서도 GPT를 활용하여 어떻게 효과적으로 교수 설계를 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